아니야. 젊은 안무자 참가하게 다시 할게요. 공연 이건 어차피 잘라갈게요. 아까 그 정건 어땠어? 공연 안무자. 아, 여기 안무자라고 해봐봐.
맞아요.
준서 근데 열심히 하는 느낌으로 해봐. 열심히 하는 느낌으로. 천천히인데. 자, 봐봐. 자, 봐봐. 움직여 봐봐. 자, 갈게.
네, 천천히 움직일까요?
시작.
비비 좀 바르지?
자연스러움을 추구합니다.
너 왜 오늘 무슨 생각으로 비비 안 바르고 왔어?
아!
나 줄래?
진짜 쓸려요.
이 범죄자들이 괜히 범죄자가 아니잖아, 멍청아.
와, 이거 그건데 그거 알아요? 메럴 센스?
아니, 방금 그 얘기했어요. 시작?
어?
절대 못 풀지.
네가 서연이야?
야, 그거 오부세인데 끊어 먹으면 뒤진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머리 한 30
나요,
아, 나 이게 옛날에 잘했는데.
20kg를 머리를 어떻게 맞춰요?
고,
하나, 둘, 셋.
고.
꽃가인 어떻게?
여기 잘 나오는데?
띄워주면 안 해.
나 지금 프로로 찍고 있다고, 프로로.
나 선생님이 미안해.
응? 아니, 아니, 이거 하나 남았어요.
많이 미안해. 아휴. 아니. 아니. 2002년 젊은 안무자 참가하게 다시 할게요.
땡.
공연 이건 어차피 잘라갈게요. 아까 그 정건 어땠어? 이상하지 않아? 방금 가게 돼. 아, 다시 그 중간에 끊기지. 다시 할게. 우리는 공연 안무자 뭐라고? 공연 안무자. 아, 여기 안무자라고 돼.
맞아요.
참 아닐 것입니다.
뭐가 문제? 제 작품 제목은 분열 전입니다. 라는 뜻은 분열 끊고 는 DB 아니 이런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는데 갈라져 갈라져 분열을 뜻합니다. 의미합니다.
고.
아니 끊고 다시 찢어져 갈라지는 것. 갈라서 찢어지는 우리가 심리적, 사회적, 사회적 심리 과정 속에 이뤄내는 뭐하는 소리 하는 건지 잘 반복되는 조화와 반열이 가 왜 이러냐. 분열은 찢어져 찢어져. 근데 말 이상하지 지금. 조금은 조금만 잠깐만 조금만. 아유 다시. 2022년 젊은 안무자 창작 공연 안무자 장두익입니다. 제 작품 제목은 디비전입니다. 이 작품은 분열과 조화라는 두 키워드를 시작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반복되는 조화와 분열의 과정 속에서 인간이 느끼는 심리적 변화와 우리가 사회 속에 살아가며 서로 발생하는 상황들을 담아낸 작품입니다.
아, 다시. 시작.
다시 한번.
납시다.
되고 있는 거야?
네, 지금 찍히고 있어요. 완전 파워 같아.
잠깐만.
좀 더 밝게 할 수 있거든요, 흑백 자체에서.
야. 같은데?
뭔가 형광등이 달 같은.
감독님, 아, 안무자님 와서 확인해 보세요.
오.
이런 느낌?
어디 좋지? 어디 와 빨리.
저 영상을 눌렀는데요?
어이구 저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준서야.